여기가 울퉁불퉁한 라인도 좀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네요.
저 땅코형이 조금 심한 편인가요? 네. <laughs>
근데 이거는 제가 판단할 영역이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고객님들이.
일 주차인데도 확실히 효과가 좀 나타나고 있어요. 턱선 정리가 많이 된 상태고, 그리고 심부볼, 팔자주름이 굉장히 옅어졌고요. 주변 사람들도 이제 뭐 다이어트 한 거냐, 얼굴이 되게 뾰족해졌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강남역에 울쎄라 시술 정말 잘하는 곳을 찾으러 왔는데요. 기존 울쎄라에서 업그레이드된 프라임 버전 제가 오늘 시술 받으러 왔어요. 같이 저랑 가보시죠. 와, 여러분, 여기는 정품 인증된 병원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시술 한번 잘 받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평소에 모델이나 촬영 일을 하면서 심부볼이나 팔자주름, 실물보다 얼굴도 더 크게 나오고 스트레스를 좀 받았는데요. 그래서 슈링크나 인모드 같은 시술을 주기적으로 받았었어요. 효과는 꽤 괜찮았는데 지속기간이 좀 짧다 보니까 뭐 피부과 갈 시간도 없고 주기적으로 받아야 하는 게 좀 저에게는 힘들었습니다. 주변에서 아는 언니들이 울쎄라를 한번 받아보면 어떻겠냐 해서 제가 많이 찾아봤는데요. 어, 많이 알려져 있다시피 울쎄라는 조금 이제 아픈 시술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제가 좀 겁을 먹었는데, 오늘 찾아온 이곳이 원장님이 아프지 않고 되게 꼼꼼하게 시술을 봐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이곳에 와봤습니다. 오늘 받는 시술이 울쎄라 프라임이라고 해서 기존 울쎄라보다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 제가 너무 기대가 돼요. 그럼 저희 함께 시술 받으러 가보실까요? 상담이 끝나고 세안하러 갑니다. 파우더룸이고요. 우와. 네, 여러분, 제가 시술 전에 세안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세안을 다 끝냈는데요. 파우더룸이 굉장히 쾌적하고 필요한 게 다 있어서 좋았어요. 지금 이제 마취를 하러 가볼까요? 병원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편안한 분위기였습니다. 관리실 들어왔는데요. 네, 저는 지금 크림을 다 닦아내고 현재 굉장히 느낌이 얼얼한 상태입니다. 아마 이 상태면은 크게 아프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시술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좀 쏠리는 느낌도 있고 해서 여기가 울퉁불퉁한 라인도 좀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음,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저 땅콩형이 조금 심한 편인가요? 네. <laughs>
네, 이거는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판단할 영역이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고객님들이 조금만 파여도 나는 너무 심하다고 느껴라고 하면, 근데 주기적으로 좀 받으시다 보면 라인이 좀 정돈되기 시작하실 거예요.
네. 음. 네. 음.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울쎄라 프라임 시술 받고 막 나왔는데요. 솔직한 후기는 하나도 안 아팠습니다. 요즘 울쎄라가 많이 아프다고들 하고 무통주사나 수면마취 많이 하시는데 과연 크림만으로 아프지 않게 제가 버틸 수 있을까 많이 걱정했는데 정말 안 아팠습니다. 저는 따끔거린다는 느낌도 거의 못 받을 정도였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고민이었던 심부볼이랑 이중턱 어때요? 혹시 좀 탄력이 붙은 것 같나요? 제가 거울을 봤을 때는 우선은 이중 턱살이 이렇게 착 달라붙은 느낌이 벌써 들고 있어요. 울쎄라 프라임은 최소 이 주에서 한 달 후부터 효과가 더욱 많이 나타난다고 하니 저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 제가 꼼꼼한 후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울쎄라 맞은 지 일 주차 후기 가져왔어요. 우선은 울쎄라 시술이 많이 아프다고 알려져 있는데 저는 시술 당시에도 거의 통증은 없었고 후에도 뼈가 아프다든지 뭐 피부가 아프다든지 그런 건 없었습니다. 지금 일 주차인데도 벌써 이중턱이라든지 턱 라인이 굉장히 정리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지인들도 되게 어디서 했냐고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제가 기존에 이중턱, 이 턱 라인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 주차인데도 확실히 효과가 좀 나타나고 있어요. 턱선 정리가 많이 된 상태고, 그리고 심부볼, 팔자주름이 굉장히 옅어졌고요. 원래 울쎄라 시술 자체가 이 주에서 한 달 사이에 가장 효과가 음, 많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지금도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삼 주 뒤에는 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고요. 주변 사람들도 이제 뭐 다이어트 한 거냐, 얼굴이 되게 뾰족해졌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삼 주차 후기도 가져올게요. 안녕.